자, 그 다음 부사절, 그러니까 접속사 끼워 넣는 문제인데 이거는 거의 해석으로 푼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1번의 답은 알렉스는 잠에 들기 전에, 잠에 가기 전에 항상 알람 시계를 맞춥니다. 그래서 이럴 때 set은 설정하다라고 해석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답은 2번이 되겠죠. 자, 전화기가 울렸어. 내가 take a shower 하면 샤워하다. 샤워하는 동안 3번이 어울리겠다. 자, you will be healthier. 너는 더 건강해질 거야. 너가 더 많은 채소를 먹으면. 4번. 자, since는 since as because는 뭐뭐 때문에라고 해석할 수 있죠. 내가 피곤했기 때문에 나는 집에 머무르기를 원한다. 자, since it was too dark, 너무 어두웠기 때문에 for him to go back to town, 그가 마을로 돌아가기에는 너무 어두웠기 때문에 그는 거기에 머물렀다. 그러니까 since는 because, as 다 뭐뭐 때문에라고 해석되는 표현이야. As는 참 해석이 많아요. 그죠? Since는 뭐뭐 때문에나 뭐뭐 이래로로 하고. 자, 그 다음에 여기 표현은 그 저기 뭐냐. 여기에서 요거는 날씨를 나타내는 비인칭 주어고, 그러니까 뭐 어둡다, 어둡다도 뭐 날씨의 일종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요거는 too to 용법이 사용이 된 건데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이렇게 해도 해석해도 되고, 그 다음에 to부정사 앞에 이렇게 나오면은 이거를 의미상 주어라 그러는 거야. to부정사에. 그래서 은는이가를 붙여가지고 해석하는 거야. 은는이가. 그래서 for him 하면은 그가. 그 다음에 이 to부정사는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이렇게 해석하거나 아니면 to를 뭐뭐 하기엔, 그러니까 돌아가기엔 너무 어둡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6번. 모든 사람들이 잘 플레이를 했기 때문에 했다. 그래서 we lost the game. 경기에 졌다. 이거는 했지만, 잘 플레이를 했지만 이게 어울리겠다. 그죠? 자, 그 다음 7번 가볼까요? 자, 7번. Our car wouldn't start. 우리 자동차가 시작하지 않는다. So we are late. 그래서 우리가 늦었다. 어? 여기는 여기 뭐뭐 때문에 이유 들어가면 되겠다. 그죠? 우리 자동차가 시동 걸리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늦었다. 자, 8번. 바람이 불고 있다. It wasn't very cold. 매우 춥진 않다. 불고 있지만. 자, 9번. 모든 것은 가능하다. 여기는 if 들어가 줘야겠다. 그죠? If it rains tomorrow. 여기도 내일 비가 오면 집에 머무를 것이다.
자, 10번. 자, he had a terrible car accident. 그는 끔찍한 자동차 사고를 가졌다. He wasn't hurt at all. 그는 전혀 be hurt 하면 다치다 라는 뜻이야. 근데 부정이니까 at all 전혀 다치지 않았다. 그럼 이거는 또 though, even though, 두 개. 요거 세 가지는 같은 표현이죠. 그래서 since하고 until이 되겠네. 자, 11번. 자, 너는 did you go to bed early last night? 지난밤에 일찍 잠자리에 들었어? 아니, 그랬더니 I stayed up late. 나는 늦게까지 깨어 있었어. Stay up, 깨어 있다 라는 뜻이에요. 나는 매우 exhausted, 지친이라는 뜻이야. 매우 지쳤지만, 여기는 뭐뭐이지만 although 들어가야겠다, 그죠? 자, 12번. 자, what did Rachel do last weekend? 지난주에 레이첼은 무엇을 했니? She went hiking. 그녀는 하이킹에 갔어. 자, it was snowy and chilly. 눈이 내리고 추웠지만, 그러니까 이것도 3번이 답이 되겠다, 그죠? 자, 그 다음 마이크는 take a shower after he has a dinner. 그러니까 저녁 식사를 한 이후에, 언제나 접속사는 뒤에랑 뭉쳐서 해석하는 거야. 저녁 식사를 한 이후에 샤워를 합니다. 마이크는 저녁 식사를 가집니다. 그러면 이게 여기서 뭐가 먼저야? 저녁 식사 먹고 샤워잖아. 그죠? 그러면 샤워 전에 저녁 식사하는 거지. 그러니까 5번이 답이 돼야 되겠지. 그러니까 이게 앞뒤로 바꿔버리면 after가 before로 바뀌는 거야. 이해해야 돼요. I took pictures of him. 나는 그를 사진 찍었어요. 그가 he was playing the guitar. 기타를 연주하는 동안이 어울리겠다. 그죠? 자, she saw me. 그녀는 나를 보았다. She smiled brightly. 그러니까 여기는 밝게 미소 지었다. 그러니까 보았을 때. 이건 뭐가 어울리려나? 보는 동안은 좀 그렇고. 자, 여기에서는 일단 답이 3번이고 우리가 알아둬야 되는 거는 뭐냐면 이 while 있죠, while. While은 두 가지 의미가 있어. 뭐뭐 하는 동안이 있고 뭐뭐 하는 동안이 있고 뭐뭐 한 반면에가 있고. 근데 뭐뭐 하는 동안이라고 해석되는 while을 얘기하는 거예요. While 절에는 주로 진행 시제가 쓰인다. 여기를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만약에 여기가 while을 쓰려면은 while을 여기에다 집어넣으려면은 saw를 was 이렇게 바꿔줘야 돼. 주로 그렇게 쓰인다는 건데 또 안 쓰는 경우가 있기는 하는데 while은 주로 진행 시제랑 쓰인다. 그래서 여기도 while이 들어가면서 여기 보면은 진행 시제를 사용을 했죠. 과거 진행 시제. 요런 거는 조금 기억할 필요는 있는데 요즘은 잘 시험에 나오진 않는데 또 좀 외워두기는 하세요. 자, 여기서는 그가 긴 걸음을 가졌기 때문에, 그러니까 산책을 오래 했기 때문에 그는 매우 피곤해했다. 여기 때문에가 어울리겠다, 그죠? 그래서 여기는 뭐야, 뭐가 어울리? 여기는 after가 어울리겠구나. before보다는. 그 다음에 나는 중요한 것들을 note down, 적었다. 그러니까 책을 읽기 전에는 이상하지, 그지? 읽은 이후에. 그 다음에 그녀는 조심스레 생각했다. 세밀하게 생각했다야. 그녀가 질문에 답하기 전에. 이건 3번이 어울리겠다. 자, 16번. 자, 16번에는 자, 여기에서는 날씨가 매우 나쁘기 때문에 I'm not going out today. 오늘 나가지 않을 거야. 여기 때문에가 어울리겠죠. 베티가 나를 떠났다. 20년 전에 나를 떠났지만 뭐뭐 하지만이 어울리겠다. 그죠? 그러니까 그 다음에 비가 오지만 우리는 계속해서 축구를 했다. 이것도 B하고 C는 뭐뭐지만, 그러니까 답은 5번이 되겠네요. 16번의 답은. 그래서 though하고 even though는 같은 의미라 그랬지? 자, 그 다음 17번. 그녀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어. 모든 그녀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통제하기 위한, 이 to부정사는 꾸미는 거야. 여기서 effort 명사죠. 노력이라는 동사가 없기 때문에 전치사가 들어가 줘야지. 그러니까 despite, although가 안 돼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동사가 있기 때문에 여기는 또 접속사가 들어가 줘야 되겠죠? 동사가 없으니까 여기는 전치사, 여기는 동사가 있으니까 접속사. 그래서 여기는 despite, 여기는 though. 답은 5번이겠네요. 그 다음에 18번. 자, though the student didn't have a map, 그 학생들이 지도를 가지고 있지 않았지만, 그래서 2번 그들은 거기에 가는데 문제가 없었어요. 여기는 숙어 표현이 하나 들어가 있다. Have trouble ing, 뭐뭐 하는데 어려움을 가지다.
자, 내가 실수를 했지만 I passed the exam. 나는 시험에 통과했어요. 자, was the traffic heavy? 교통이 심했니? Yes, it was. Although the traffic was heavy. 그랬지. 교통이 아주 심했지만, 교통체증이 심했지만 우리는 학교에 늦지 않았어. 20번. Though he got up late. 그가 늦게 일어났지만 그는 학교에 늦지 않았어. 다행이네요.